어떻게 해서 여기 찾아오게 됐어요?
제가 예비 고일이라서 어떤 조리 관련 대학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왔고요.
어, 조리대학 진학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알고 싶어서 왔어요.
네, 일반 입시 관련 정보는 많은데 조리 관련 대입 특별 전형은 정보 자체가 적어서요. 여러 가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오게 됐습니다.
좀 더 진로와 진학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러 왔습니다.
오늘 여기 입시 설명회 오셨잖아요.
네네.
네. 뭐 어떤 정보 알고 싶으셔서 오시게 됐어요?
아, 현재 저희 아이가 한조고를 다니고 있어서요. 제가 그런 쪽으로 요리 쪽으로는 대학을 보내는 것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정보가 전혀 없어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왔거든요.
지금 여기 이제 대학 입시 어떻게 조금 방향을 어떻게 잡아갈까 싶어서 이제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고등학교부터 이제 애한테 좀 그 대학이나 뭐 유학까지도 그렇고 좀 들려주려고 지금 데리고 나왔거든요.
오늘 보고 오셨는데 뭐 느낀 점이나 어떤 점을 알게 됐다.
예, 구체적인 입시 그 전략을 좀 알고 가게 된 것 같아요.
어, 막막하기만 했었는데 입시 관련 정보를 많이 듣게 되어서 방향 설정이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
컨설팅 받고 났을 때, 받고 난 다음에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일단은 희망을 받고요.
지금 이번 방학 동안에 하는 지금 주니어 셰프 그거 이번에 한번 참가 지금 오늘 신청을 하고 가려고 그러거든요. 네.
제 꿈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요리학원을 다니면서 이런 컨설팅까지 들으니까 뭘 준비할지 알아서 좋은 시간이었어요.
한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솔 화이팅!
화이팅!